라네즈에서 네오 파운데이션을 출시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 상반기 결산에도 라네즈 네오 쿠션을 저의 최애템으로 꼽았는데요. 과연 네오 파운데이션이 네오 쿠션만큼 좋을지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라네즈 네오 파운데이션 매트 본품 삼십 밀리리터 용량의 정가 사만 원입니다. 음... 할인이랑 이벤트를 염두하고 사만 원에 잡으신 거겠죠? 네오 쿠션만큼이나 네오 파운데이션 케이스 디자인도 굉장히 네오한데요. 사실 제 첫인상은 화장대 자리 많이 차지하게 생겼다. <laughs> 뭔가 이 마그네틱 이 뚜껑이 굉장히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거추장스럽다라고 <laughs> 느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얘를 브러쉬 꽂이로 쓰니까 이 비주얼이 꽤 괜찮아요. 이렇게 하나의 세트 같은 느낌? 컬러는 총 여덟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올리브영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만 구할 수가 있고 저는 그 중에서 이십일 엔, 이십일 씨, 십칠 엔 컬러를 구매했어요. 네오 쿠션과 컬러를 비교해 봤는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색이 다릅니다. 이십일 엔은 그래도 좀 색이 비슷한 편이에요. 전반적인 컬러나 밝기도 비슷하긴 한데 파데가 살짝 더 채도가 느껴지는 정도고요. 이십일 씨는 보시는 것처럼 아예 다른 색이에요. 특히 밝기 차이가 큰데 이렇게만 보면 파데가 어두울 것 같지만 막상 얼굴에 얹어봤을 때는 전혀 어둡다는 느낌이 없었어요. 오히려 쿠션에서 이십일 씨 컬러가 이십일 호 치고 좀 밝게 나온 느낌이었는데 파운데이션에서 그 이십일 호의 레벨을 좀 비슷하게 잘 맞췄다라는 느낌이 있었고요. 기존의 네오 쿠션 이십일 씨 컬러가 잘 맞았던 분들은 파운데이션에서 십칠 씨 컬러를 선택을 하시면 맞으실 것 같아요. 십칠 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 네오 쿠션 리뷰를 할 때 N 컬러인데 C도 아니고 N도 아니고 약간 컬러가 애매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파데에서 그 N 컬러를 맞췄더라고요. 파운데이션이 확실히 N 계열 컬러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쿠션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파운데이션에서 컬러 체계를 잘 잡아가지고 나왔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처럼 네오 쿠션 이십일 엔 컬러 쓰시던 분들 조금 더 화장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 더 화사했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파운데이션에서는 십칠 엔 컬러 강력 추천드릴게요. 파운데이션 십칠 엔은 붉은기 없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제형을 보시면은 이렇게 펌핑했을 때 후두두둑 떨어져 내릴 만큼 굉장히 가벼워요. 그렇다고 묽은 파운데이션처럼 막 퍼짐성이 좋은 건 아니에요. 굉장히 픽싱이 빠르게 되는 편이라서 툭툭툭툭 찍어 놓고 이렇게 퍼프로 두드리시는 것보다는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하셔야 훨씬 더 균일하고 깔끔하게 바르실 수가 있습니다. 쿠션과 파운데이션 제형상에도 차이가 있는지 궁금했는데요. 사실 손등에 이렇게 테스트를 하거나 얼굴에 바르면서는 크게 차이를 느끼진 못했거든요. 근데 피니쉬의 차이가 있어요. 요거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컬러 차트인데요. 제가 이걸 빛에 반사시켜 볼게요. 파운데이션은 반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쿠션 쪽은 무광으로 반사가 전혀 일어나고 있지 않죠. 파데가 더 촉촉하고 쿠션이 더 매트하다, 요런 개념이 아니고요. 얘는 파우더로 마무리를 하고 얘는 폴리머 코팅으로 마무리를 한 그런 차이가 있어요. 파우더를 발라서 뽀송하게 마무리를 해서 깔끔하게 한 것과 메이크업 픽서를 약간 두 겹, 세 겹 발라서 내 피부 위를 코팅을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마무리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전성분을 비교를 해봐도 쿠션에 있던 무기자차 성분들을 파운데이션에서는 싹 다 빼버렸더라고요. 쿠션보다 파운데이션 자차 지수가 낮아요. 더 가벼운 발림감, 가벼운 포뮬러를 위해서 자차 지수를 그냥 포기를 한 것 같아요. 피부에 조금 더 편안하게 발리면서 마스크 묻어남을 적게 하기 위한 또 새로운 방법의 제형을 잡아냈다라는 인상이었어요. 내용물 자체가 같지는 않다. 네오 쿠션은 바르면 바를수록 좀 두꺼워지는 느낌이 있는데 커버는 쌓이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네오 파운데이션은 제형 자체가 좀 가볍기 때문에 좀 덧발라도 쿠션만큼 뭔가 두껍게 쌓인다라는 느낌이 없고 커버가 쌓이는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런 제형상의 차이가 있고, 브러쉬, 요거는 칠월 한 달 동안 증정되는 기획 세트에 내장된 브러쉬인데요. 요 파운데이션이랑 궁합이 아주 좋아요. 더툴랩 멀티태스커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멀티태스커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요. 좀 더 부드러운 텐션감으로 촘촘하지만 유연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사용감이고요. 모양은 다르지만 비슷한 사용감으로는 요 필리밀리 V컷 브러쉬, 얘가 좀 비슷해요. 브러쉬가 내장된 기획 세트가 모든 컬러에 다 적용이 되는 건 아닌데 요거 받자고 안 쓰는 컬러 사는 건 좀 그렇잖아요. 필리밀리 V컷 브러쉬 요걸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브러쉬로 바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파운데이션을 손등이나 팔레트에 한번 펌핑을 한 다음에 손가락으로 이 파운데이션을 한번 이렇게 펼쳐내주세요. 그 다음 이 브러쉬 단면을 이렇게 콩콩콩콩 찍어서 브러쉬 면적에 균일하게 내용물이 묻어 나오도록 이렇게 묻혀주시면 됩니다. 파운데이션을 짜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내면은 양이 너무 많이 묻어요. 이런 브러쉬 사용하실 때는 무조건 한번 파운데이션 펼쳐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브러쉬에 파운데이션이 가장 많이 묻어있을 때 이 양을 모공 쪽부터 쓸어내면은 모공에 가장 많은 양이 끼게 되겠죠. 첫 터치는 눈 끝에서 턱선까지 연결되는 요 V라인을 따라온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먼저 쓸어주시고, 그 다음에 얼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앞볼 쪽 채워주시고요. 반량으로 얼굴 바깥쪽을 쓸어내면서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도 브러쉬에 약간 잔량이 남아있어서 피부가 가장 얇은 이 콧대 부분부터 시작해서 코까지 연결해서 커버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찍어낸 다음 이마를 전체적으로 커버해주시면 됩니다. 얼굴 반대쪽은 한 번 더 찍어낸 다음 동일한 방법으로 커버를 해주시면 돼요. 필리밀리 브러쉬 사용하셔도 마찬가지예요. 펌핑한 다음에 바로 묻히면 안 되고 한번 펼쳐낸 다음 이 면적에 콩콩콩콩 찍어주세요. V라인 따라서 먼저 터치를 한 다음에 안쪽으로 채워주고 그 다음 바깥쪽으로 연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운데이션은 쿠션과 다르게 커버를 하면 할수록 커버가 쌓이거든요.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하신 분들은 더 발라주시면 좀 원하시는 만큼 커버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한번 펌핑한 양으로 얼굴 전체 충분히 커버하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요. 네오 쿠션 사용했을 때랑 거의 비슷해요. 피부에 밀착된 느낌이라든지 모공이나 잔주름 커버된 정도도 거의 쿠션이랑 흡사한데요. 중요한 건 이제 마스크 지속력이죠. 최근에 굉장히 덥고 막 소나기 오면서 날씨도 엄청 습했잖아요. 쿠션 반, 파운데이션 반을 바르고 케이에프 마스크를 쓰고 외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너무 덥고 습해서 등에서 이렇게 땀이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그 느낌 있잖아요. 마스크 안도 굉장히 습하고 땀이 막 송글송글 맺혀서 와, 이게 지속이 될까 너무너무 걱정이 됐었는데 집에 와서 마스크를 열어보니까 역시 갓 네오 쿠션 바른 쪽, 파운데이션 바른 쪽 딱 비교를 해봐도 뭐 거의 차이가 안 날 만큼 지속력이 둘 다 너무 좋았어요. 전혀 들뜨지도 않았고 전혀 모공에 끼지도 않았고 각질 부각도 없고 어떻게 이 더위랑 습도를 이기지? 네오 쿠션처럼 땀과 피지가 이 메이크업을 가지고 무너지는 게 아니라 메이크업은 붙어있고 그 밖으로 땀과 피지가 새어나오는, 네오 쿠션의 지속력 만족하셨던 분들은 파운데이션에서도 분명 동일한 만족감 느끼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마스크 묻어남도 비교를 해봤는데 네오 쿠션보다 네오 파데가 더 안 묻어났어요. 쿠션은 미세한 파우더, 뭐 투명 파우더 이런 걸로 마스크 묻어남을 최소화한 거라면은 파운데이션은 픽서를 덧뿌려 놓은 것처럼 완전히 코팅을 시켜버려서 묻어나지 않게 하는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정리! 제형과 컬러의 디테일은 살리면서 성분까지 좋아졌는데 네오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쿠션 이상의 파운데이션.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정말 이 네오 파운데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과 연구를 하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오 쿠션에서 좀 부족하다 싶었던 부분들을 다 보완해서 나온 정말 네오 쿠션 이상의 파운데이션이다. 사실 네오 쿠션이 성분 구성 자체는 썩 좋지가 않았어요. 파운데이션에서는 그런 안 좋은 성분들을 싹 뺐고 성분 면에서나 뭐 발림감, 뭐 커버력 이런 부분들이 다 좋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족하실 거란 생각이 들고, 오랜만에 마음에 쏙 드는 베이스 제품 리뷰를 해가지고 정말 내돈내산이 아깝지가 않네요. 근데 제가 기획 세트를 두 개를 사다 보니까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이십일 엔, 이십일 씨 미니 튜브가 이렇게 여분으로 남았어요. 제가 이번 주 담쓰박스 선물에는 이 제품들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오 파운데이션 써보고 싶으신 분들 이번 주 담쓰박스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